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변호사님, 오늘 현장에 나와서 제가 인터뷰를 안 하려고 하는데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하도 보고 싶어 하셔가지고 지금 건강 상태하고 그다음에 오늘 선거에 임하는 자세나 이런 거 간단하게만.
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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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네. 예, 예. 예, 예.
예. 자,
네, 안녕하세요. 최현준TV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산까지 이렇게 내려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고 싶어서요. 네.
예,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안산 단원을 좀 응원해 주십시오.
네.
안산에 계신 분들에게, 주변 분들에게 연락해 주시면 진심으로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꼭 안산이 아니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안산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서울에 사시는 분, 꼭 뭐 서울에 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 분들에게 이야기해 주시면 그게 큰 도움이 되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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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함께 주변 지인들에게 김남국을 홍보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면 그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음. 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시는 분 있으면 꼭 좀 참석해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청년 더불어민주당 단원을 후보 김남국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일하는 국회 원하셨는데요. 국회 들어간다면 정말 민생을 챙기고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국회 만들겠습니다. 국회의원이 가지고 있는 특권은 내려놓고 더 낮은 자세로 더 부지런하게 일하는 국회, 청년 후보 김남국이 국민 여러분들과 안산 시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 김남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한 개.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 그 안산 단원을 더불어민주당 후보 김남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일하는 국회 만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인사드릴게요. 원희선 의원님, 저기 단원을의 김남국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남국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꼭 투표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지런하게 일해서 일하는 국회 만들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30대 청년 후보 김남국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김남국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일해서 일하는 국회 만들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이거 바꾸고 일하시면 됩니다.
사장님 바쁘신데 여기서 인사만 드리고 갈게요. 우리 단원을의 김남국 후보 인사드려 왔어요.
안녕하세요, 김남국입니다. 열심히 해서 일하는 국회 만들겠습니다.
여기다 명함 하나 놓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까 인사드렸습니다. 네.
아,
예.
잠깐만요.
네.
사장님 인사드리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원희선 의원입니다. 후보 김남국 후보 직접 인사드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10일부터 사전투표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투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산 단원을의 김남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인사드리고 가도 돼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단원들의 김남국 후보고요. 네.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부지런하게.
젊은 후보 꼭 좀 뽑아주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